안녕하십니까. 가천대 길병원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배승민입니다. 네, ADHD는 표준화된 객관적인 검사는 만 네 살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 진단이 가능한 나이는 일반적으로 만 사 세를 기준으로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해서 일상생활과 인지 또는 언어 발달에라도 영향을 주는 경우라면 전문의와의 면담을 통해서 더 일찍 진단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라도 만 사 세가 지난 경우에 한 번 더 종합적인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ADHD는 선천적으로 뇌 발달에 일부 이상이 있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러다 보니 뇌 발달이 다 완성되기 전에 최대한 발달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예후가 좋습니다. 어린 나무가 좀 뒤틀어져서 자라기 시작할 때 최대한 빨리 교정해 주는 것이 자리를 잘 잡기 쉬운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청소년이나 성인이 되어서도 증상 때문에 직장이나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완치 개념보다는 나의 생활을 좀 더 편하게 돕기 위해 주는 개념으로 치료를 맞춤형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치료 도움으로 당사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함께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경우를 진료실에서도 상당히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어린 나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진료를, 치료를 받으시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는 성인뿐만 아니라 연세가 상당히 많은 어르신들도 정말 열심히 치료를 받고 계시거든요. 가장 비용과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치료 효과를 보는 것은 약물 치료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약을 먹기 어려운 경우라면 인지행동 치료나 사회성 치료 등 다양한 보조적인 방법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ADHD가 뇌 발달의 이상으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이를 교정하는 약물 역시 장점이 큰 만큼 반대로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약들은 작용 시간이 하루 이내로 짧아서 몸에서 상당히 빨리 빠져나가는 약인데다가 우리나라는 약물 관리가 전 세계에서 매우 엄격한 편이기 때문에 미국 등 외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처방되는 효과가 더 강한 약들이 사실 아예 수입이 안 돼서 상대적으로 우리는 효과가 다소 약한, 그래서 부작용의 가능성도 그만큼 낮은 약들로만 국내 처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전문가에게 정확히 진단받아서 적정량을 처방받고 있는 경우라면 크게 걱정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또 아이들마다 부작용 종류나 그 정도도 다 다양하기 때문에 내 아이에게 좀 안 맞는 약인 것 같다면 다른 종류의 약이나 부작용을 줄여줄 다른 성분의 약을 조합해서, 또는 부작용을 적게 느낄 수 있는 투약 스케줄을 잘 찾아서 아이에게 맞는 조합과 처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일부 지역에서 과도한 학업열로 인해서 복용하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도 공부 잘하게 되는 약이라면서 오용하거나 또는 필요한 정도 이상으로 처방 용량을 과도하게 남용하는 경우가 그게 사실 문제입니다. 즉 꼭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은 부작용 걱정에 치료를 받지 못해서 병을 키우는데, 반대로 치료가 필요 없는 아이들이 오용이나 남용으로 문제를 만드는 상황이죠. 따라서 정확히 진단받아서 적정량을 전문의로부터 처방받아 복용하고 있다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아이들마다 잘 맞는 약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부작용이 걱정되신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솔직히 의논하셔서 아이에게 잘 맞는 약과 용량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일반적인 증상만 보이기 시작하는 ADHD 극히 초기 단계라면 최소량의 약물 치료와 함께 부모님이 증상에 대해서 잘 아시고 그에 맞게 대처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굳이 다른 치료 없이 일반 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습니다. 어, 다만 치료가 좀 지연돼서 증상이 악화되었거나 우울이나 뭐 불안 같은 다른 공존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 또는 환경적으로 다른 스트레스 요인들이 있어서 약물 치료만으로는 안정을 취하기 어려운 경우들, 그런 상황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뭐 인지행동 치료나 사회성 치료, 정서 안정을 위한 지지적인 치료, 놀이치료 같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담당 주치의로부터 주기적으로 면담을 하시고 시기별로 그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아이들은 어른과 달리 매우 빠르게 변하고 성장하는 존재들입니다. 아이들의 뇌 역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처방받은 약이 맞지 않거나 처음 간 병원이 잘 안 맞는다고 치료를 포기하셨다가 나중에 많이 악화되어서야 병원에 오셔서 치료가 더 어려워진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을 종종 보는데요. 잘 맞던 약도 아이 성장에 따라 안 맞게 되기도 하고, 반대로 부작용이 심한 것 같아서 피했던 약들이 아이들이 크면서는 어느 시기에는 더 잘 맞기도 합니다. 그러니 한 번의 진단이나 치료만으로 단정짓지 마시고 방문과 상담이 비교적 편한 위치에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시기별로 우리 아이에게 잘 맞춘 치료를 꾸준히 유지하시면 분명히 아이도 가족도 더 잘 지내게 되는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네, 가천대 길병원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배승민이었습니다.